안녕하세요. 레이첼입니다. 오늘도 혜민스님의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을 읽어볼게요. 음, 좋은 고객이란 전문가가 알아서 잘 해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. 자신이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잘 전달하는 사람입니다. 그런 사람이 일을 훨씬 수월하게 만들어줘요. 왜냐하면 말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 속마음에 원하는 것이 없는 건 아니기 때문입니다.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를 일으킨 당사자에게 직접 찾아가서 해결을 봐야지 그 주변 사람들을 통해 해결을 보려고 하면 일만 더 꼬이고 해결책은 나오지 않습니다. 거두절미하고 불편해도 당사자를 직접 찾아가십시오. 알면 알수록 모른다고 여기고 모르면 모를수록 안다고 생각합니다. 사회 현상에 대해 단칼에 잘라 말하는 것은 대개 그 복잡 미묘한 내용을 깊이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. 무언가를 배우는데 가장 큰 장애는 모르는데 아는 채 하는 것입니다. 모른다 이야기하고 바로 그 자리에서 배우면 되는데 아는 채 하니까 계속 모르면서도 아는 것처럼 연극해야 합니다. 자존심을 버리고 솔직해지면 바로 얻을 수 있습니다. 나에게는 경험 없는 순수함보다는 상처받은 영혼들의 자애로움이 더 아름답게 보입니다. 누군가를 자꾸 설득하고 싶은 것은 사실 나 자신이 완벽하게 설득당하지 않아서일 수도 있습니다. 난 길거리를 돌아다니며 내가 남자라는 것을 믿으라고 떠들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너무나 당연하니까요. 이 세상 최고의 명품 옷은 바로 자신감을 입는 것입니다. 생각이 신념으로 굳어지면 우리 삶 속에 존재하는 다양한 모습들은 보이지 않고 자신의 신념만 고수하려 합니다. 눈앞에 다양한 현실을 보지 못하게 하는 굳어진 신념은 그래서 위험합니다. 그 사람은 너무 정치적이야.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사실 더 정치적입니다. 누군가로부터 존경받는 일, 그건 참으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. 삶의 목표를 부자보다는 다른 이들로부터 존경받는 사람이 되는 것으로 삼아보세요.